어, 어, 바지 걸렸다. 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바지 걸렸다. 어, 어, 잠, 바지 걸렸다. 잠, 잠, 어이씨. 오, 아이고. 와, 실수, 실수. 뒤집어봐.
아, 정남이. 좋아.
더 빨아.
아, 지직당했다.
음. 긴장해가지고.
아, 그럼 아, 너, 넘어요.
안 부딪, 안 부딪혔지? 잘, 오케이, 좋았어.
근데 지금 두 번째 옷 갈아, 안 갈아야 되는 거야? 갈아야 되나? 갈아야 돼요? 두 번째 옷 갈아야 되나? 아, 나 갈아야 되구나. 신발 내가 벗고. 어이씨.
아우터는 신발, 신발 먼저 빨리 신겨줘.
신발, 신발, 신발.
정남아, 시간 없어.
진짜? 아, 씨, 앞에, 앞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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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자, 자, 사십이. 어디서 봐. 이거 씨.
정신없어.
지금 아, 저 세포 약 어디 어디 불안해. 나, 나, 내 몇 번째야? 넘버. 나 누구야? 나 누군데 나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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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오케이. 아.
Let's go, let's go. 좋다, 표정 좋다.
어, 어, 바지 걸렸다. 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바지 걸렸다. 어, 어, 잠, 바지 걸렸다. 잠, 잠, 어이씨. 오, 아이고. 와, 실수, 실수.
아.
여기 오시면은 저 빨강색 동그라미만 쳐다보시면 돼요. 빨강색 동그라미가 딱 센터예요.
어?
뭐야? 뭔 일이고?
좀 더 아까지. 여기까지요.
아.
실수했다.
아, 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제 발 걸렸네.
아.
아, 망했다, 지금 뭐, 뭐. 아씨.
어떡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망했어, 망했어. 아씨.
심각해. 아우, 짜노.
아, 지금 뭐 망했어, 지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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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거 올라올 때 발이 이 계단에서 이 옷이 걸려가지고.
아.
이게, 봐봐요.
아, 그러네.
와, 이게.
그거 찝어야겠다, 밑에.
바지가 너무 길어가지고 걸렸어.
발이 봐봐, 이 걸려가지고.
이거 밑에 찝어야 되겠는데?
아, 땀 많이 난다. 땀 터졌어.
아, 오 분 전.
야.
아우, 세상에. 멋쟁이다.
아, 가보자. 오.
아우, 내가 다 긴장되네.
그러니까. 이제 시작한다.
야.
멋있다, 야.
키가 엄청 크네, 정말.
오.
가실게요. 네.
우와.
이야.
어우, 멋있다.
진짜 멋있다. 아, 진짜.
아, 멋있다. 대단하다. 어.
야, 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다.
이야.
어.
아, 좋아하네.
이야.
아, 이 배정남이.
진짜 모델 같다.
너무 멋있다.
됐어. 됐어. 잠깐, 잠깐. 뒤, 뒤, 뒤에 풀어야 뒤에. 뒤에 그래. 아. 신발끈, 신발 좀 풀어줘. 뒤에, 뒤에. 지퍼, 지퍼.
와.
멋있다.
아.
불안하다. 아, 이제 안 밟혀야 되겠네. 어.
오.
어.
오. 오.
와.
아니, 그 주머니로 손을 넣어서 바지를 좀 잡고 있다가 올라가서 놨네.
오. 오.
진짜 운동에서는 당당하네.
어, 멋있다.
예.
진짜 멋있다. 이야. 잘한다, 야.
오. 어. 어, 자랑스럽다, 자랑스러워.